네, 또 중구성동을 지역에는 국민의힘 이혜훈 후보와 더불어민주당 박성준 후보가 맞붙습니다. 두 후보의 저출산 대책은 무엇인지 들어봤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차 타고 오는데 내린다고 근데 지금까지 저렇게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대책을 제시하는 데는 훨씬 요인입니다.
국민의힘 이혜훈 후보는 저출산과 관련해 출산의 의사결정을 하는 여성의 권익 보호가 우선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반드시 고도 제한이 있는 거잖아요.
출산과 육아에 대한 직접, 간접 지원을 병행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왜 있어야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신규 채용, 승진 이 모든 거에 불이익을 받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출산과 육아, 그리고 출산과 육아의 부담, 그리고 여성들이 느끼는 여러 가지 독박 육아, 독박 출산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주지 않고는 여성들에게 출산을 강요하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더불어민주당 박성준 후보는 저출산에 대비해 성장수당 카드를 집어들었습니다. 만 십팔 세 이하 자녀에게 일 인당 월 오십만 원의 현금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자녀 수당, 만 십팔 세 이하의 아이들에게 성장수당을 지급하는, 그러니까 월 오십만 원의 성장수당을 지급하는 쪽으로 저출생 공약을 만들어서 이 문제, 저출생의 난제라고 하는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이제 법안 발의도 하고 그 공약을 좀 만들어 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함께 박성준 후보는 학원비 소득공제를 꺼내들었습니다. 만 십팔 세 이하 자녀 일 인당 연간 최대 오백만 원까지 학원비를 소득공제 항목에 넣는다는 계획입니다. 이혜훈 후보는 중구 관내 남자고등학교의 남녀공학 전환과 여자고등학교 신설을 약속했습니다. 또 정부의 늘봄 학교를 적극 수용해 지자체 부담을 완화하고 돌봄 사업을 확대한다는 전략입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